안녕하세요, 배우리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린이 조팀장입니다.
오늘은 골프를 처음 치는 날인 만큼 그립을 잡는, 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기존에 처음 배우셨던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대부분 초보자 골퍼분들이 그립 잡는 걸 굉장히 어려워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립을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골프를 배운 거는 이제 동네 실내 연습장에서 배웠는데요. 처음 가자마자 그립 잡는 법을 알려주실 때 이제 손바닥을 펴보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고 거기에 이제 채를 내려놓으시고 감싸세요 라고 하면서 이 라인을 맞추라고 항상 <laughs> 강조를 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오른손을 이제 얹어서 잡으라고 하셨는데 처음에 여자다 보니까 이렇게 깍지를 껴서 잡으라고 알려주셨어요. 근데 이렇게 깍지를 껴서 그립을 잡다 보니까 제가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나중에는 여기 그 손가락 사이 마디가 부러질 것처럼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립을 지금 현재는 이렇게 바꾼 상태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다시 손바닥을 놓고 올리고 감싸쥐고, 지금 이 일련의 과정들이 표현을 단순하게 해서 그런데 처음에 배울 때는 사실 굉장히 복잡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심플하게 편안하게 그립을 잡기 위해서 방법을 알려드리면, 팔을 편안하게 한번 늘어뜨려 볼게요. 이렇게 늘어뜨리면 생각보다 양손등이 이렇게 정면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다 이렇게 들어와 있을 거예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게 그냥 그대로 와서 쥐어지면 왼손 그립은 잘 잡아진 상태거든요. 오른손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깍지를 끼던 끼지 않던 그냥 보고 있던 방향 그대로 와서 잡아주면 그립을 훨씬 편안하게 잡을 수 있거든요. 심플하게. 이게 처음엔 이렇게 잡으면서 좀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나한테 편한 모양을 찾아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서 다시 또 감싸 쥐고 라인을 맞추고 이렇게 하면 이 그립 자체가 모든 사람한테 맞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심플하게 손이 틀어져 있는 만큼 와서 그냥 그대로 쥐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를 하고 그립을 쥐는 게 훨씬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되게 어색하고 불편하네요. 원래 쓰던 그립이 아니라서.
아니, 아무래도 아니다 보니까.
<laughs> 네.
근데 그렇게 그립을 잡고 배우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배울 수 있거든요. 처음에 골프 칠 때 생각해보면 쥐고 계속 있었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힘도 많이 들어가고 다음날 되면 손가락도 펴지지 않을 정도로 좀 손가락도 아프고 한데, 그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그립은 매우 가볍게 잡아야 돼요.
네.
마치 우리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 봉투에 들은 연두부 있죠.
네.
그 연두부를 으깨지지 않을 정도로 살살 잡는다 생각하고, 지금 한 것처럼 꼭 그립을 계속 매번 다시 잡아줘야 습관도 빨리 들고 좋은 그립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꾸준히 연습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도 손에 힘이 아직 많이 들어가는데 이제 그립을 이렇게 조금 가르쳐 주신 대로 잡으면 손에 힘이 좀 덜 들어갈까요?
덜 들어가기가 좋죠. 아무래도 편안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너무 복잡한 과정을 겪으면서 우리가 긴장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훨씬 더 심플해져서 힘 빼는 데에도 도움이 더 많이 됩니다. 그리고 손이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처음에 강조했던 이 라인을 맞추라고 했던 그 부분, 그 엄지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엄지를 이 라인과 맞춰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지금 여기 돼 있는 이 라인은 브랜드 홍보하려고 만든 거예요.
음,
그립과는 실제로 아무런 연관성도 없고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프로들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꾸로 껴서 아예 로고 없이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는 그립 잡는 거랑은 별로 상관없는 부분이니까 조금 더 심플하게 그립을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제가 가르쳐 주신 그립으로 연습을 조금 더 해보고 어떤 그러니까 손에 힘을 주는 강도나 아니면은 뭐 공을 칠 때 느낌이라든지 이런 거는 한번 몸소 체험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쳐볼까요?
네, 한번 쳐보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네.
오.
오, 진짜 손에 힘이 빠지네요. 근데 좀 느낌이 채가 날아갈 것 같네요.
맞아요. 그 느낌이 있어야 돼요. 처음엔 그 느낌을 잘 이용해야 되고, 그리고 잘 맞은 김에 거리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어, 오, 오, 역대 최고 거리.
원래 보통 요즘에 한 80m 정도 나갔었는데 지금 거는 92m 정도.
네.
확실히 힘을 빼야 비거리도 더 멀리 가기 때문에
음. 어, 이거 잘못 맞았다.
역시 골린이답게 good shot이 연속으로 두 개가 나오지는 않지만 그립이 약간 힘이 빠져서 채가 날아갈 것 같은 그 느낌으로 공에 힘 전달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도 안 되네. 그냥 하죠.
아마 이게 다 그대로 나가지 않을까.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처음에 골프를 칠 때 처음부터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배우다 보면 아직 우리가 배워야 될 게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다 기억하면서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감을 많이 느끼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골프를 어쨌든 한 27년 동안 해오면서 무수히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생각보다 골프도 쉽게 배울 수 있는데 굳이 왜 저렇게 다들 어렵게 해야 하는 거지?
음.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기획한 이 골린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머리 올리러 나가는 데까지 최대한 쉽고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골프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정확하게가 가장 뒤에 있는 데는 쉽고 빠르게 배우면서도 충분히 정확하게 배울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조금 간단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골프를 즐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가르쳐 주신 바뀐 그립으로 연습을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립 잡는 방법을 배우셨으니까 이 다음 편에 준비되어 있는 백스윙, 즉 테이크백, 우리가 그립을 잡고 스윙을 들어야 칠 수 있는 만큼 그 다음 편에서는 백스윙을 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